LA 한인타운 한복판에서 한인 여성이 묻지마 폭행을 당했습니다. 경찰은 증오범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텍사스주의 한 주택에서 밀수꾼들에게 붙잡혀 있던 90여 명의 무리가 발견됐습니다. 미 남부 3개 도시에 야구공 크기의 우박이 쏟아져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경제활동이 재개되고 있지만 일손 부족 현상이 심각해 경제 정상화에 발목을 잡고 있다는 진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30일 첫 소식입니다. LA 한인타운 대낮 도로변에서 한인 여성을 상대로 한 묻지마 폭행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해자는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는 한인 여성의 머리를 느닷없이 가격한 뒤 도주했습니다. 예고 없이 들이닥친 공격에 피해 여성은 정신을 잃고 쓰러졌는데요. 흉기까지 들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한인 사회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홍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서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뭐가 뻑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제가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주저앉아 가지고 '어, 뭐지? 뭐지?' 뭐 이러면서 인제 저는 제가 발을 헛디뎌서 제 스스로가 넘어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쫓아오는지도 몰랐고 그냥 정말, 정말 무방비였어요.
어제 오후 12시 30분쯤 친구와 점심을 먹고 사무실로 돌아가던 40대 한 씨. 신호등을 기다리다 갑자기 뒤에서 습격을 당해 정신을 잃었습니다. 묻지마 폭행이 일어난 곳은 LA 한인타운 한복판, 많은 행인과 차량이 오고 가는 교차로였습니다.
She was attacked from behind unknowingly. She was not doing anything wrong. All she was doing was waiting to cross the street. And we all said that it was a hate crime.
주변 목격자들은 한인 여성을 공격한 남성이 도주하자 붙잡기 위해 따라갔지만 가해자는 칼을 꺼내 보이며 위협했습니다.
칼을 딱 꺼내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잡을 수가 없었죠. 자기 칼 있다고, 작은 칼이 아니었어요. 좀 큰 칼이었어요. 제가 볼 때는 회칼보다 조금 작은 거?
미 전역에서 아시안 증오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한인들이 밀집한 LA 한인타운에서 범죄가 빈발하면서 한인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집도 가까워서 그래도 한 두세 블럭 정도 돼서 걸어 다니는데 진짜 당연히 무섭죠.
조금 치안이 조금 더 안전했으면 좋겠어요. 네.
경찰은 이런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선 항상 주위를 경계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 caution the people that if you're walking by people, to just be aware of your surroundings. And if you can, if you need to cross the street to avoid being possibly assaulted, do so.
용의자는 곱슬머리에 마른 체구의 60대 흑인 남성 노숙자로 5피트 8인치의 키에 파란색 셔츠와 바지를 입고 백팩을 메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 경찰은 현재 폭행 혐의로 용의자를 수색하고 있지만 피해자와 목격자의 진술에 따라 증오범죄 혐의도 추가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MBC 뉴스 홍지은입니다.
텍사스주의 한 주택에서 90명의 무리가 발견돼 경찰 당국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어젯밤 납치 신고를 받고 출동한 휴스턴 경찰국은 휴스턴 지역 12,200블락 채싱턴 드라이브에 위치한 한 주택에서 밀입국한 인간 밀수 피해자로 추정되는 90여 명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5명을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남성이었고 어린이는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국은 90명 가운데 부상자는 없었지만 일부는 후각과 미각 상실 등을 호소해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된다며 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 검사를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당국은 이번 사건이 인신매매보다는 인간 밀수 범죄일 가능성이 높다며 현재 피해자와 용의자 신원 파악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 남부 3개 대도시에서 야구공 크기의 우박이 하룻밤 사이에 쏟아져 내리면서 경제적 피해 규모가 35억 달러를 넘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기상 전문 매체 아큐웨더에 따르면 지난 28일 밤 텍사스주 포트워스와 샌안토니오, 오클라호마주 오클라호마 시티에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덮치면서 큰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연방기상국은 텍사스와 오클라호마주 전역에 걸쳐 직경 2인치 이상의 우박과 야구공 크기의 우박이 내렸다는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우박이 지붕을 뚫고 집 안으로 떨어지고 주차된 차량의 유리창이 박살이 난 동영상과 사진 등이 공유됐습니다. 아큐웨더는 자체 분석을 통해 피해액을 35억 달러로 추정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는 고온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산불 발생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립기상국은 캘리포니아주 곳곳에서 강풍과 함께 80에서 90도대의 불볕 더위가 맞물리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습도까지 8에서 15%로 떨어진 상태라며 산불 발화 위험이 최고조에 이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산불 위험은 내일까지 이어질 것이라며 주민들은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실내에 머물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캐스테이크와 사우전 옥스 지역에서는 각각 크고 작은 산불이 발생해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서고 있으며 일대 주민들에게는 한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백신 접종 확대로 미 전역에서 경제활동이 속속 재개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고용주들은 근로자를 다시 복귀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인력 부족 사태가 정상화 계획에 또 다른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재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봉쇄 완화 등으로 정상 운영에 돌입한 워싱턴주의 한 식당. 오랜만에 식당을 찾는 고객이 늘면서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지만 만족한 서비스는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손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This is the hardest it has ever been in my 30 years in this industry to find anyone to come and cook.
갑자기 불어닥친 팬데믹으로 식당 업계에서 일하던 근로자들이 임금이 다소 높은 업계로 옮겨가면서 식당들은 직원 부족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They went to construction site or some other jobs which pay more.
일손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업계는 식당 업계뿐만이 아닙니다. 호텔과 카지노, 여행업계에서도 경제 재개 속도가 재고용 속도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인력을 구할 수 없다 보니 실제 영업에도 지장을 초래할 정도입니다. 늘어난 고객을 감당할 수 없어 매출 특수를 누리지 못하는 고용주도 늘고 있습니다.
I've talked to so many restaurants that have put out, job listing after job listing, using every site out there trying to find people. But because they can't hire, they can't really open up at 100%.
구인난 현상 해소를 위해 직원 고용을 돕는 고객에게 돈을 주는 업주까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경제 재개가 이루어질 경우 구인난 장기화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는 영업 재개에 어려움을 줄 뿐만 아니라 고객에 대한 서비스 질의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업주들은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재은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폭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도를 위해 미국이 보낸 지원 물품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류 언론에 따르면 미국의 코로나19 대응 구호 물품을 실은 미 공군기가 오늘 인도 뉴델리 인디라 간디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초기 지원에는 1,100대의 산소통, 1,700개의 산소 농축기, 그리고 코로나19 치료제인 렘데시비르 2만 도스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외에도 연방정부는 미 대사관과 인도 보건당국과 긴밀히 협력하기 위해 공중보건 전문가 자문팀을 인도에 파견할 예정입니다.
한편 미국이 다음 달부터 인도에서 들어오는 여행객들의 입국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백악관은 오늘 성명을 발표하고 CDC의 조언에 따라 인도에서의 코로나19 발병 급증과 변이 바이러스 유행에 따른 조치로 인도로부터의 여행을 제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오는 5월 4일부터 발효됩니다. 인도 보건당국은 하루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38만 명을 넘어섰고 하루 사망자도 3,500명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미 국무부는 자국민의 인도 여행을 금지하는 여행 경보를 4단계로 올린 바 있습니다. 이번 입국 제한 조치는 미국 시민과 영주권자 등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이 1억 명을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e can't do, but we do it together.
백악관은 오늘 미국에서 1억 명이 넘는 사람이 백신 접종을 완전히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1월 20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지 101일 만이며 미 전체 인구의 30%가 넘는 수치입니다. 이외에도 최소 한 차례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어제까지 1억 4,380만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유권자의 투표권을 제한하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플로리다 주의회는 수일간의 마라톤 회의와 막바지 수정 제안 끝에 유권자 신분증 규정 등을 강화해 투표권을 제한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법안 SB 90을 가결했습니다. 주지사가 이 법안에 서명할 경우 앞으로 유권자들은 유권자 등록을 하거나 우편 투표를 할 때 반드시 운전면허증이나 Social Security 마지막 네 자리를 내야 합니다. 또 우편 투표를 원하는 유권자들은 매년 부재자 투표 신청을 해야 하며 투표함 사용도 일정 시간대로만 제한됩니다. 한편 플로리다주 외에 총 47개 주가 투표권 제한 법안을 고려 중이며 이미 아칸소와 아이오와, 유타주 등에서는 입법이 마무리됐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지 약 100일 만에 대북 정책에 대한 검토를 마쳤습니다. 백악관은 새 대북 정책과 관련해 일괄 타결 방식에 초점을 두지 않을 것이며 오바마 행정부 때처럼 전략적 인내에 의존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여홍규 특파원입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 검토가 마무리됐다고 확인하면서 미국의 목표는 여전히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고 밝혔습니다.
Our goal remains the complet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with a clear understanding that the efforts of the past four administrations have not achieved this objective.
그러면서 미국은 대북 정책에 있어 일괄 타결 방식이나 전략적 인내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Our policy will not focus on achieving a grand bargain, nor will it rely on strategic patience.
미국은 북한과의 외교에 열려 있다면서 대북 외교에서 실용적이고 조정된 접근법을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른바 톱다운 방식을 통한 일괄 타결 방식을 추구했고 오바마 전 대통령은 전략적 인내를 내세우며 북한과의 협상에 소극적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정부 당국자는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이 전부 대 전부였다면 오바마 행정부는 전무 대 전무였다면서 바이든 행정부는 그 중간쯤에 있는 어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키 대변인은 대북 정책과 관련해 한국, 일본 등 동맹들과 매 단계마다 협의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새 대북 정책이 트럼프나 오바마 행정부 정책과 다를 거라고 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진 아직은 분명치 않아 보입니다. 다만 오바마 행정부의 전략적 인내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한 대목은 북한과의 대화 의지를 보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여홍규입니다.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은 이스라엘, 방역 통제를 대부분 해제했더니 이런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1만 명을 허가한 종교 행사에 3만 명 넘게 몰려들었는데 한꺼번에 뛰고 노래를 하다 넘어지면서 지금까지 40명 넘게 압사했습니다. 서혜연 기자입니다.
어두운 밤 환하게 불을 밝힌 행사장. 제단 위 대형 모닥불에 불을 붙이자 분위기가 최고조로 달아오릅니다. 이스라엘 북부 메론 지역에서 매해 봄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모여 여는 종교축제 행사장. 바닥과 계단은 물론 복도까지 빈틈없이 꽉 채운 수만 명의 군중들이 일제히 펄쩍펄쩍 뛰며 노래를 부릅니다. 그런데 행사가 마무리될 무렵 곳곳에서 일부 참가자들이 넘어지면서 사람들이 연쇄적으로 바닥에 깔리고 짓밟히기 시작했습니다.
לא היה מקום כמעט לזוז, ואנשים נפלו על הרצפה, כמו נפלו מאוד על הרצפה.
당황한 인파가 급하게 좁은 복도로 몰리면서 상황은 아예 통제 불능 상태가 됐고 흥겨웠던 축제장이 순식간에 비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지만 의료진의 접근조차 힘들었습니다.
שהוא אירוע רב נפגעים. אני רואה פה עשרות אנשים שוכבים על הרצפה, אני רואה פה עשרות פצועים שמתהלכים, מדממים, אני רואה פה ילדים, אני רואה פה מבוגרים.
이번 집회는 인구의 절반 이상이 백신을 맞고 최근 거리두기를 완화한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허용된 대형 종교 행사였습니다. 그런데 당초 당국이 허가한 1만 명을 훌쩍 넘긴 3만여 명의 인파가 이스라엘 전역에서 몰려들었고 초대형 참사로 이어진 겁니다.
We just finished treating one of Israel's worst disasters we haven't seen here in Israel since the worst days of terrorist wave back at the beginning of the 2000s.
헬기까지 동원돼 부상자들을 옮겼지만 현재까지 사망자가 44명, 부상자 150여 명 중 중상자도 많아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MBC 뉴스 서혜연입니다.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갖고 있던 주식을 가족들이 어떻게 나눌지 상속 비율이 공개됐습니다. 재산은 홍라희 씨와 3남매가 균등하게 나누되 경영권은 이재용 부회장에게 몰아줬습니다. 삼성의 지배구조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유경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삼성물산, 삼성생명이 주식시장이 끝난 직후 일제히 공시를 띄웠습니다. 먼저 가장 덩치가 큰 삼성전자 주식. 총 20조 원이 넘는 주식을 균등하게 나눴습니다. 홍라희 씨가 6조 8천억 원어치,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과 두 여동생이 각각 4조 5천억 원씩 가졌습니다. 법정 비율대로입니다. 삼성물산 주식 7천억 원어치도 똑같이 나눴습니다. 그런데 유독 삼성생명 주식은 달랐습니다. 총 3조 3천억 원어치의 절반을 이재용 부회장이 가져갔습니다. 어머니 홍라희 씨는 상속받지 않았고 두 여동생이 나머지를 2대 1로 나눠 가졌습니다. 삼성생명은 물산, 생명, 전자로 이어지는 삼성의 지배구조에서 가장 중요한 고리입니다. 삼성전자 주식의 7.5%를 갖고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에게 주식을 몰아주면서 이 부회장은 단숨에 10%를 가진 개인 최대주주가 됐습니다. 경영권이 강화된 겁니다.
이재용 부회장에게 삼성생명에 대한 지분을 다수 물려줌으로 대외적으로 삼성의 지배력을 강화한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고요.
경영권만 생각한다면 이재용 부회장에게 삼성전자 지분을 전부 주는 방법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홍라희 씨와 두 여동생도 재산을 확보하고 앞으로 삼성전자 배당금으로 상속세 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변수는 금산분리 원칙에 따라 현재 국회에 제출된 보험업법 개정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삼성생명은 삼성전자 주식의 절반 이상을 팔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이 주식을 삼성물산이 사들이는 방식으로 이재용 부회장의 지배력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용 부회장 가족들은 서울 용산세무서에 우선 2조 원의 세금을 납부했습니다. 나머지 10조 원은 5년에 나눠내게 됩니다. MBC 뉴스 이유경입니다.
화제 뉴스를 모아 짚어드리는 뉴스터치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준상 아나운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 살펴볼까요?
네. 예.
값은 7배, 인기는 100배, 잘 나가는 한국 라면. 뭐 우리나라 음식이 외국에서 인기가 많다는 건 종종 이제 흔하게 들리는 일인데 이번에는 라면인가 보죠?
그렇습니다. 이 한류의 인기가 음식에까지 퍼지고 있는데요. 특히 라면이 외국에서 주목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아, 라면 맛있죠. 어떤 매력에 좀 빠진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라면이 정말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데요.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잘 삶아진 면발 위에 붉은 양념을 팍팍 넣어 골고루 비벼 후루룩 먹는 남성. 보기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데요. 팔로워 1,200만 명을 보유한 인도네시아 유명 유튜버가 불닭볶음면으로 먹방을 선보이는 겁니다. 실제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라면 사랑 뜨겁다고 하는데요. SNS를 검색하면 한국 라면을 들고 찍은 인증사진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한국 라면의 인기 비결 뭘까요? 면발도 굵은 데다 보통 120g으로 인도네시아 라면보다 용량이 크다는데요. 매운맛의 종류도 다양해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라면 강국 인도네시아에선 한국 라면의 수입량도 단연 으뜸인데요. 지난 2016년 인도네시아가 수입한 라면 1,355만 달러어치 중 1,011만 달러어치가 한국 라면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한국이 인도네시아 수입 라면 시장의 74.6%를 점유한 것으로 라면 종주국 일본의 100배를 수출하는 셈이라고 합니다.
자, 라면의 이 맛을 이제야 아셨다니 좀 안타깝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 한국 라면이 인도네시아에서 현지 라면보다 7배나 비싸다고 하거든요. 근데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한국 라면은 되게 소확행이다 이런 분위기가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자, 총기 금지 이유 추가요. 역겨운 코끼리 사냥. 코끼리를 조금 잔인하게 총기로 사냥을 했나 보죠.
그렇습니다. 네, 최근 미국 총기협회 부회장 부부가 아프리카 보츠와나에서 코끼리를 사냥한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미주간지인 뉴요커가 현지 시각 27일 공개한 영상인데요. 코끼리 한 마리가 사거리 안에 들어오자 총을 발사하는 남성. 코끼리가 쓰러진 채 숨이 끊기지 않자 가까이 다가가 죽을 때까지 두세 번 더 방아쇠를 당기는데요. 잔인한 사냥을 진행한 주인공은 미국 총기협회 NRA의 부회장 겸 최고 경영자 웨인 라피에어입니다. 이 영상은 NRA 홍보용으로 8년 전 촬영됐지만 여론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공개된 적이 없었다는데요. 영상 후반에는 라피에어 부인도 총으로 코끼리를 쏘더니 심지어 죽은 코끼리의 꼬리를 잘랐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라피에어의 코끼리 사육은 역겨운 일이라고 비난 성명을 냈는데요. 논란에도 NRA 측 입장은 당당합니다. 당시 사냥은 허가된 것으로 모든 규정과 규칙을 따랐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총기 사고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서 이걸 규제해야 한다는 목소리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미 총기 규제에 대한 목소리 나오고 있는데 이번 일이 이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 아닌가 현지 언론들은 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자, 키스하는 연인의 시비 맞을 짓 했네. 어떤 맞을 짓을 좀 한 건가요?
네, 호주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여자친구와 키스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비를 거는 폭력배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 폭력배들을 때려 눕힌 죄로 기소가 됐는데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한 남성이 두 남성을 상대로 싸웁니다. 주먹을 제대로 맞은 밝은색 반바지를 입은 남성이 바닥에 쓰러지죠. 작년 1월 호주 시드니 타운홀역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해리라는 남성은 여자친구와 광장에서 키스하던 중 갑자기 얼굴도 모르는 이들이 여자친구를 향해 욕을 하며 다가와 시비를 걸었다는데요. 가만히 있을 남자친구 없겠죠. 여자친구를 보호하려고 몸싸움을 하며 해리 씨가 핵주먹을 날린 겁니다. 이 일로 해리 씨는 폭행죄 혐의로 경찰에 구속이 돼 여자친구를 보호하기 위한 정당방위였다고 주장했는데요. 최근 법정에서 이 사건에 대해 해리의 정당방위가 인정된다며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자, 이게 1년 전 벌어진 일이었는데 현지에서도 폭행이냐, 이게 정당방위냐를 놓고 좀 화제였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한동안 논란의 중심에 있었는데요. 호주 법원은 시비를 건 이들이 커플에게 먼저 공격적인 태도를 취했다라는 점에서 이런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맞을 짓을 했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자, 7살 아이를 27번 업어치기 식물인간 위기. 듣기만 하면 굉장히 끔찍한 소식인데 어떤 뉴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타이완의 한 유도학원에서 사고를 당해 병실에 누워있는 7살 소년의 안타까운 사연이 전해진 건데요. 키가 큰 남학생이 자신보다 작은 아이를 바닥에 맺히고 또 맺힙니다. 지난 21일 타이완의 한 유도학원에서 관장이 7살 소년 황군을 상대로 상급생들에게 업어치기 연습을 지시한 건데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년이 고통을 호소하자 관장은 엄살을 부린다며 훈련을 강행한 겁니다. 이날 7살 소년은 상급생들에게 20번, 관장에게 7번 업어치기를 당하고 결국 쓰러졌는데요. 병원으로 실려가 응급수술을 받았지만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병원 측은 황군이 뇌 손상을 입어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다고 밝혔는데요. 관장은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안전하게 수업을 진행했다며 끝까지 혐의를 부인하다가 사건 당시 유도장 내 폐쇄회로 영상이 공개돼서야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뉴스터치였습니다.
이상으로 4월 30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